언론의 악마화, 정교유착에 대한 신천지의 내부 가스라이팅. 신천지는 신천지 교인들에게 보내는 내부 메시지를 통해 제이티비씨가 방송한 신천지 정교유착 관련 보도를 다섯 가지로 반박을 하며 사실이 아님을 강조했는데요. 그 다섯 가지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방송법을 위반했고 신천지의 반론권을 무시했다. 두 번째, 객관적 근거가 없는 허위 주장을 펼쳤고 본의를 왜곡했다. 세 번째, 불법적으로 취득한 자료를 활용하였다. 네 번째, 사실과 무관한 자료를 짜깁기로 편집했다. 다섯 번째, 개인의 주권 행사일 뿐 신천지와는 관련이 없다. 저는 신천지가 내놓은 이 다섯 가지 반박을 보면서 정말 신천지의 수준이 너무 형편없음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그래도 명색이 사오십 년의 역사가 있는 신천지인데 정말 수준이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나간 것일까요? 그래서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것일까요? 신천지가 내놓은 이 다섯 가지는 그냥 신천지의 현 수준을 적나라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신천지가 내놓은 정교유착 관련 입장문에 대한 재반박. 먼저 신천지의 이 입장문을 결론적으로 얘기한다면 사실 반박이 아니라 책임 전가 및 의도를 추정하고 여론을 위축시킬 목적으로 한 내부 결속용일 뿐입니다. 첫 번째, 방송법을 위반했고 신천지의 반론권을 무시했다는 주장에 대한 반론. 신천지는 제이티비씨가 제보자의 주장만을 근거로 보도했고 반론 청취 및 사실 확인 절차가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천지인들, 제이티비씨가 신천지 정교유착을 보도하기 이전 여러 번에 걸쳐 신천지의 입장을 묻기 위해 신천지에 전화했던 것 아닙니까? 그때 전화를 받지 않고 아무런 입장을 전달하지 않은 것은 오히려 신천지입니다. 신천지에 정당한 입장을 묻기 위해 전화를 했는데 그때 전화를 받지 않고 이제 와서 반론을 듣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후 변명식일 뿐입니다. 반론을 요청했을 때 응하지 않으면 반론권을 침해했다고 보지 않습니다. 언론중재법상 반론권은 언론이 반론 기회를 제공했는지가 기준이 됩니다. 실제로 대다수 뉴스 보도에서는 서면이나 전화로 문의하고 상대방의 공식 입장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답변을 거부했다라거나 전화를 받지 않았다라거나 응답이 없었다 등을 시청자들에게 고지하는 것인데 이것 자체가 반론권을 주는 행위입니다. 이건 신천지 정교유착에 관한 제이티비씨의 보도를 포함 모든 언론사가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자신들이 반론의 기회를 포기해놓고 반론권을 무시했다니요. 또한 제이티비씨의 보도 중 제보자 증언, 문서, 명단, 정황의 결합은 신빙성이 있는 보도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명단과 내부 메시지, 신천지 조직 구조를 통한 교차 검증이 되었을 부분인데 제보자 말만 믿었다라는 신천지의 주장은 제이티비씨 보도의 신빙성을 훼손하려는 시도일 뿐입니다. 두 번째, 객관적 근거가 없는 허위 주장을 펼쳤고 본의를 왜곡했다라는 주장에 대한 반론. 신천지는 제이티비씨가 보도한 상부지시라는 표현에 대해 실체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체가 없다는 말이 어떤 의미인가요? 특정할 수 없다는 말인가요? 아니면 상부라는 조직 체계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인가요? 어느 조직에 가도 상부가 있고 하부가 있습니다. 윗사람이 있고 아랫사람이 있죠. 신천지인들 상부는 특정 개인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위에서 아래로 지시를 전달하고 지휘를 전달하는 일종의 업무 체계를 뜻하는 것이죠. 법이나 언론에서 말하는 상부의 지시는 조직 내 위계적인 명령 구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때 개인 실명을 특정하는 것이 상부라는 단어의 필수적인 요건이 되지 않습니다. 아니, 신천지 스스로 총회, 지파, 회장, 부장, 구역장 등 조직적 지시 체계를 인정해온 그러한 단체 아닙니까? 구역원은 구역장에게 보고하고 구역장은 임원들에게 보고하고 그것이 회장에게 보고하면서 보고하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는 교육을 하고 있는 곳이 신천지인데, 신천지라는 조직의 존재는 부정하지 못하면서 상부 지시만 부정하는 건 자기 모순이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불법적으로 취득한 자료를 활용하였다 라는 주장에 대한 반론. 신천지는 불법으로 취득한 개인정보를 언론이 활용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론 보도의 주 목적은 공익성의 바탕을 두는 곳으로서 사실 검찰이나 경찰 같은 사법적인 부분과는 좀 다른 영역이라 할 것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신천지가 주장하는 언론의 취득 정보 활용의 적법성은 법원에서 거의 채택되지 않는 논리인데요. 언론은 취득 경로의 적법성보다 공익성을 먼저 봅니다. 대법원의 판례 다수는 취득 경로에 위법 소지가 있어도 공익성이 크다면 보도가 가능하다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신천지인들의 정당가입 여부는 사적인 정보가 아니라 공적 관심 사안이 돼버렸습니다. 다시 말해 신천지라는 종교단체가 정치에 조직적으로 개입했느냐 안 했느냐라는 부분은 명백한 공익 사안이 돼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런 철지난 논리를 가지고 반박을 하는 신천지의 목적이 반박이겠습니까? 이것은 반박을 위해 대외 메시지를 내고 싶은 것이 아니라 신도들의 내부 결속을 위해 논리를 따지지 않고 급조된 것이겠죠. 그리고 그렇게 급조해놓고 반박 잘했다 하는 수준일 테고요. 네 번째, 사실과 무관한 자료를 짜깁기로 편집했다 라는 주장에 대한 반론.
신천지는 서로 관련이 없는 사례나 발언을 가지고 짜깁기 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저건 그냥 신천지의 주장일 뿐이죠. 신천지가 그렇다고 주장한다 해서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 또한 언론 보도의 공정성을 훼손하기 위한 신천지의 왜곡인데요. 언론은 서로 다른 사건이라 할지라도 유사한 구조나 패턴을 반복한다거나 했을 때 맥락을 위해 사례를 병합하곤 합니다. 그리고 전혀 무관하다라고 신천지가 주장했다 해서 무관하게 되는 것은 아니고 무관하다는 것을 신천지의 말이 아닌 증거로 입증해야 하는 것이죠. 우린 무관해. 이렇게 단순하게 입으로만 주장할 것이 아니라 반대 주장을 위한 증거를 제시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왜 입으로만 아니라 하는 것인가요? 이제 입증의 시간입니다. 신천지는 스스로 자신들의 결백을 증거로 입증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검경 합수본 조사든 특검 조사든 이번 신천지의 입장문처럼 반증 자료는 단 한 개도 없고 입으로만 아니다라고 할 것 같으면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하겠죠. 다섯 번째, 개인의 주권 행사일 뿐 신천지와는 관련이 없다 라는 주장에 대한 반론. 신천지는 국민의힘 정당 가입은 개인의 판단일 뿐이고 신천지의 조직적인 지시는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 또한 신천지의 주장일 뿐인 것이고 신천지가 아니라면 아니게 되는 것은 절대 아니죠. 개인이지만 그때에 맞춰 동시성과 집중성 그리고 동일 지시 문구가 있다면 이것이 어떻게 개인의 행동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합수본이나 특검도 그렇게 판단할까요? 같은 지역과 같은 시기, 같은 행동, 같은 보고가 겹치고 있다면 그것은 조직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신천지는 평소 개인 판단을 인정하지 않는 조직 아닌가요? 전도와 교육, 봉사, 헌금 등 거의 모든 부분을 개인이 판단하지 않고 보고를 하고 취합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분리할 때만 개인 판단이라 하는 것은 신천지의 선택적 논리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천지가 했던 사회적 좋은 일은 왜 언론이 보도 안 했나 라는 부분에 대한 반론입니다. 신천지는 신천지가 했던 봉사나 헌혈에 대한 보도는 안 하고 사건만 보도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왜 신천지가 했던 모든 일에 대해 언론이 모두 다 보도해야 하는 걸까요? 좋은 일은 보도 안 하고 사건만 보도하니 언론의 공정성이 훼손된 것인가요? 이것 또한 언론을 악마화시키고 자신들이 피해자라는 프레임을 씌워 언론 기사를 보지 못하게 하는 신천지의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인데요. 언론의 역할은 공익을 광고하는 행위보다 권력을 감시하는 행위가 더 강하다 할 것입니다. 그러니 사회적인 안 좋은 일에 언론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당연한 부분 아닙니까? 언론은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을 뿐인데 왜 우리가 했던 좋은 일은 보도 안 해주냐라는 땡깡은 왜 놓는 것입니까? 땡깡 부릴 만큼 수준 낮은 신천지의 이 반박은 그저 여론에 대한 감정 호소일 뿐입니다.
사실 신천지가 내부적으로 교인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이 메시지의 진짜 목적은 사건에 대한 반박이 아닐 것입니다. 내부 결속을 하기 위함일 뿐이고 우리가 피해자라는 프레임을 만들어 외부 자료를 접촉하지 못하게 차단하기 위함인 것이죠. 의혹을 설명하지는 못하고 그저 내부 결속을 위한 신천지의 저 수준은 신천지의 종말이 멀지 않았음을 확실하게 나타내주는 문서인 것 같습니다. 신천지 탈퇴자연합.